제이나!
법사네요.
후회하게 해드리죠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이미 진 것 같거든요. 사실 법사가 이 있음을 깔기 시작하면 제가 이길 수가 없어가지고 벌써부터 진 것 같네요. 음... 반지가 제 손에 빨리 들어오면 잘하면 이길 수도 있을 텐데 벌써 진 것 같네요.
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
열심히 막 찾고 있죠, 상대방이. 그냥 비밀을 빨리 비용을 올려야 될 것 같거든요. 무슨 덱인지 일단 모르게 해야죠. 또 올리고 펌핑하고 약간 이 있음을 못 내게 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, 지금. 그냥 호로록 넘어가가지고 아니, 저짓할 줄 알았어요.
미치광이라고 해.
<laughs>
용서되진 않네.
저럴 것 같았죠. 이번에 이 있음이 나오나요? 이 있음 나오면 나가야 되거든요.
자연은
이 있음 나오면 나가야죠. 어, 이 있음이 없나 보네요. 아, 그러면 참아야 되거든요. 일단 요것만 써두고 기다려야겠네요. 상대편이 이 있음이 안 나와주길 빌어야 되거든요. <laughs> 이 있음 나오면은 나가야 되는 거라 그냥. 이 있음 내나요?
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.
아, 이 있음 딱 될 만하죠. 삼 마나여가지고 카드 뽑을 수 있거든요, 이걸로. 그래서 이 있음을 찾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떤 걸 할지가 좀 고민이 되네요, 상대방이. 아, 찾은 것 같거든요?
뭐, 손 다 작성해.
어? 이러면 이긴 것 같거든요? 아, 아니네요. 이게 영코군요. 아, 이러면 이긴 것 같거든요? <laughs> 이러면 이겼죠.
굳건히 버텨라. 지원군이 곧 도착한다.
이러면 이겼죠. 상대방이 방심을 했네요. 이 덱 상대로는 방심을 하면 안 되는데.
막을 순 없어.
그리고 일식을 찾고 데미지를 주고 또 일식을 쓰고 데미지를 주고 마나를 펌핑하고 카드 두 장 뽑고
카드가 거의 없다.
마나 회복해주고 이러면 끝났죠.
방금.
<laughs> 아, 이거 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겼네요. 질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, 기분이 좋네요.